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반기부터 제가 변동성에 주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보면 어, 정말 주식시장이 왜 이렇게 변동성이 셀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이제 하반기부터는 이제 변동성이라고 해요. 종목 변동성이 되게 세요. 하루에 그냥 십 퍼센트 빠지는 건 다반사고요. 또한 반대로 십 퍼센트가 올라갈 수 있는 게 시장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코스닥은 신용물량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적시해 드렸어요. 신용물량이 많기 때문에 코스닥 신용 들어가 있는 종목들을 좀, 어, 이, 이 조심, 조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강하게 한 이 퍼센트대 이제 급락이 나왔죠. 예, 이런 것들이, 어, 코스닥의 변동성을 되게 강하게 움직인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오늘 보면 왜 기관들이에요. 음, 기관들이 뭐 거래소 삼천오백억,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 선물, 어, 칠천억 정도 매도 들어왔고요. 어, 개인들은 뭐 거래소, 그 다음에 코스닥, 그 다음에, 어, 선물 다 매수가 들어왔고요. 어, 외국인 기관들의 양매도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이 변동성이 왜 이렇게 셀까라고 했을 때는 신용 물량의 반대 매매가 많이 도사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신용 물량을 우리가 잘 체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신용이 이게 이제 많아요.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 신용 물량이 많다라고, 어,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요. 예, 신용 물량들이 되게 이제 도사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신용 물량, 특히 코스닥 신용이, 어, 지금 구조대잖아요. 예, 구조 원대예요. 어, 많이 늘었어요. 예, 거래소 같은 경우도, 예, 여기 십조, 그래서 신용 물량이 한 십구조 정도 되는데요. 어, 많이 늘었어요. 이게 원래 한 신용이 십조가 많다라고, 십조 정도만 이상 돼도 많다고 했는데요. 어, 레벨업이 돼서 한 십오조까지는 어, 시장이 이제 줄어들어야 돼요. 신용 물량들이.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도 이런 신용의 반대 매매가 많이 들어와요. 특히 개인들이 신용 물량을 코스닥 시장에 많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장중 변동이 센 이유는 바로 로스컨 물량들, 아침에 이제 그런 것들이, 어, 시장에 도사리고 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에 기억하고요. 코스닥 매매할 때는 신용이 많은 것들은 좀 삼가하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당분간은 변동성이 되게 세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하반기에 유월 말일날 말씀드렸던 value-up 프로그램 관련주들, 은행, 보험, 아, 그 다음에 화, 그 은행, 보험, 증권, 어, 그 다음에 저PBR 관련주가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금융주가 올라갔고요. 오늘 또 어제 올랐던 제약바이오가 또 오늘 뭐 종목별로 좀 차이가 있겠지만, 어, 뭐 유한양행은 급락 나오고요. 유한양행은 이제 고점에서 급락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어, 오늘, 어, 강하게, 예, 올라왔다 이렇게 보여요. 칠, 육 퍼센트, 육 점 칠이. 아, 이게 진짜 변동성이 되겠어요. 시가총액이 얼마짜리인데 이렇게 하루 만에 땡기는 거예요. 이틀 만에 팔십만 원 언저리까지 올라왔어요. 칠십만 원짜리가. 이렇게 변동성이 되게 세요. 그 다음에 급등락이 되게 심하고, 이게 이제 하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겪어야 될 이 상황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를 좀 이해하고 대응하지 못하면 손절이 많이 나오는 시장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오늘 또 보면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더 많죠. 자, 오늘 코, 코스피는 백구십칠 개 상승하고요. 어, 육백구십사 개 하락했어요. 어, 코스닥은 보면 오늘 보면 삼백 개 하-, 상승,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보합하고, 그 다음에 하락 종목을 찾으면 천삼백 개 종목들이 하락이 됐다는 거죠. 어, 엄청나게 많이 빠졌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 다 빠졌다라고 보면 돼요. 그 강도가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빠지게 되면 이 퍼센트 이상 빠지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요즘은 코스닥 조그만 것들로 장중 변동성이 어, 너무 많이 세졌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코스닥 오늘 빠지는 거 보면 엄청나게, 예, 하락을 하는 모습들이 보여졌어요. 하락이 되게 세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어, 이게 오늘 하락 종목들이죠. 여기 보면 대부즈, 시스테, 시스터즈, 그 다음에 카이노, 카이노메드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되게 세죠. 오늘 플러스 상한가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종가는 십이 퍼센트 빠졌어요. 엄청난 변동성을 세고 있죠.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가 올랐다가 어, 종가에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오스코텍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기도 어제 올라온, 어, 상승분을 다 반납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방산주 오늘 좀 많이 빠졌어요. 방산주들이 오늘 조정이 들어왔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변동성이 되게 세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장중 변동성이 이제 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요 사이에서 하루 변동성의 움직임이 되게 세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기 바래요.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시세가 많이 빠졌다? 이건 좀 위험하지는 않아요. 시세는 뭐 내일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뭐 큰 변동성은 있을 수 있지만 시세가 떨어졌다라는 건 의미가 없고요. 분산이 일어난 거는 조심해야 돼요. 거래가 터지면서 나오는 종목들을 조심하자. 이, 이걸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 그다음에 대형주도 마찬가지고, 어, 우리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어, 저, 대형주가 한 번에, 두 번에, 세 번에, 예, 상승의 상승률을 되게 키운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처럼 이렇게 올라올라가요. 개인들 힘 다 빼놓고요. 눈물, 콧물 다 빼놓고 레벨업이 되는 거예요. 한 이틀 만에 이렇게 땡겨버려요. 삼 일 만에 강하게 땡겨 올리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졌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하반기에는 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의지하고 주식을 견디기에는 좀 더 힘들 거예요. 종목별로, 어, 변동성이 되게 센 시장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반기에도 여러분들 좀 힘들 수 있다. 어, 투톱 전략에서 많은 거를 여러분들에게, 어, 좀 정리해 드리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서 꼭, 어, 참여하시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지 않고 견, 견디는데, 이제 주식 심리학이라고 하죠. 이 심리적으로 많이 오늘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주식은 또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의지하고 어, 주식을 어, 멘탈을 잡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요. 어, 여러분들도 투톱 전략을 좀 의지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반기는 더 힘들어요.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예, 밀렸죠. 얘가 팔백까지는 열어놓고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신용 물량 때문에 여기까지 밀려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예, 이 자리가 깨지면 밑으로 내려온다라고 우리가 보면 되고요. 예, 거래소도 마찬가지예요. 갭이라겠죠. 이 갭 메꾸로 내려옵니다라고 있거든요. 요 갭 메꾸로 내려올 수가 있어요. 여기 갭, 여기 one 갭은 메꿨거든요. 이제 two 갭짜리를 이렇게 메꾸로 내려올 수가 있어요. 이거 메꾸로 내려오는 건 나쁜 건 아니에요. 조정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올라가 있는 종목 건드리면 절대 안 돼요. 이 급등락이 많이 심하죠. 오늘 유한양행 받겠지만 연동성이 없어요. 이렇게 치고 올라가야 되는 힘이 없기 때문에 어, 이게 상승분을 다 반납했죠. 이렇게 변동성이 되겠어요. 고점 매매를 전부 다 아니면 급락 나오고요. 이 중간값 매매나 이 저점 매매가 훨씬 더 좋아요. 어, 저점 매매를 어, 저점에서 물량을 늘린 다음에 들어 올릴 때 세게 올리니까요. 그걸 우리 견뎌야 되는 거죠. 이런 걸 꼭 머릿속에 기억하고요. 칠월 달에는 어, 당분간 어, 다운 사이클에 있는 업종 중에 조정을 주었던 value 프로그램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어요. 은행, 보험, 증권, 저 피비알 관련주가 칠월 달에 예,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어, 움직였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제약바이오도 어, 잘 봐야 돼요. 어제 급등했던 제약바이오가 오늘 쉬는 거죠. 어, 쉼에도 불구하고 잘 버틴 것들이 있어요. 어, 그동안 많이 못 올라갔던 종목들이 오늘 버텼단 말이에요. 많이 올라갔던 건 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제약바이오도 순환매가 돌 수 있기 때문에 이쪽 잘 보고요. 그래서 당분간 value 프로그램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소부장은 씨엑스엘 예, 관련주도 좀 보는 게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게임 관련주 있죠. 게임 관련주도 바닥에 있는 것도 많이 있으니까요. 이쪽 꼭 컨택하면 되고요. 이 변동성이 세기 때문에 코스닥은 어, 내 종목에 급락 나왔다라고 해도 거래가 빠지지 않으면 버틸 수 있어요. 시세가 빠지는 거지 거래가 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들어올 수 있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시세가 빠진다, 오늘 그때 시장이 빠진다, 오늘 손절하지 마요. 이, 삼 일 정도 더 보고 우리가 대응해도 늦지 않으니까요. 시세가 빠진 것들은 이, 삼 일 정도 후에 우리가 시장의 흐름을 보고 체크한다라는 것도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일은 제가 수요 공부방을 할 계획이에요. 어, 내일은 방송국 갔다가요. 이러면 어, 방송 끝나고 아마 아홉 시 오십 분 정도에 수요 공부방 어, 많은 요청을 해주셔서 어, 수요 공부방 왜 없어졌냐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요. 내일 방송 갔다가 어, 돌아오는 돌아오면 수요 공부방을 진행할 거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에너지 드릴게요. 결개골 팍팍! 감사합니다.